삼십오 번 보세요. 지금 일단 A가 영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럼 양수인 경우와 음수인 경우가 있겠죠. A가 음수인 경우를 봅시다. A가 음수인 경우는 여기가 A분의 파이입니다. 그러면 영에서 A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하면 요 넓이가 나올 텐데 요 넓이가 영에서 이쪽으로 적분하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겠죠. 그래서 좌변이 음이 나와요. 음수가 나오는데 이분의 일보다 크다. 말이 안 되죠. 네, 그래서 A는 양수라 해야 됩니다. A가 양수면 이번에는 여기가 A분의 파이겠죠? 여기가 A분의 파이고 요 넓이는 원래 sin x가 요 넓이가 이기 때문에 A분의 일로 축소한 거니까 A분의 이예요. 요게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나와야 되니까 A가 사 이하다 라는 결론이 나와요. 두 번째, 나에서 이제 영에서 일 사이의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요걸 만족한다 라고 했는데 한 주기만 일단 그려봐요. 그럼 여기가 a분의 이 파이가 될 거예요. 하나 더 그릴게요. A분의 이 파이 뭐 이렇게 될 거고, 마찬가지로 여기가 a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, 그러면 t를 이렇게 껐을 때 딱 a분의 이 파이까지만 적분을 해봅시다. 그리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t a분의 이 파이까지만 하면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큼 넓이가 나오겠죠. 마이너스 t를 긋고 요거 에프엑스 빼기 마이너스 t라고 해서 여기 y는 마이너스 t를 긋고 a분의 이 파이까지만 적분을 하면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큼이 나오겠죠. 요거는 대칭성에 의해서 넓이가 당연히 똑같죠. 넓이가 똑같은데 만약에 삼 파이가 a분의 이 파이보다 조금 크다라고 해봅시다. 삼 파이가 a분의 이 파이보다 조금 커서 요런 데 삼 파이가 있다라고 하면 넓이가 요만큼이 더 나오겠죠. 요만큼이 더 나올 텐데, 그래서 요쪽 넓이는 지금 초록색에다가 아, 요, 요만큼이 아니죠. 오이씨.
초록색에다가 요만큼이 더 더해진 거죠. 그 다음에 삼 파이가 똑같이 요런 쪽에 삼 파이가 있으면 요쪽 넓이는 요만큼이 더해진 거죠. 그래서 삼 파이가 a분의 이 파이보다 조금 커지면 좌변하고 우변이 요 위에 등식의 좌변과 우변이 같을 수가 없어요. 같을 수가 없고 조금 작아져도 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는 여러분이 그냥 그림 그려서 확 바로 확인될 거예요. 그래서 a분의 이 파이가 삼 파이가 딱 a분의 이 파이, 즉 한 주기가 되면 성립한다예요. 한 주기가 되면 성립하니까 두 주기가 돼도 성립하겠죠. 세 주기가 돼도 성립할 거고 n 주기가 돼도 성립할 거고 a분의 이 파이의 n배, a분의 이 엠 파이 이렇게 되면 성립하겠네요. 그러면 a는 요거는 요거다 라고 등식을 세우면 삼분의 이 엔이 나오겠네요. A는 삼분의 이 엔 형태인데 지금 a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죠? 그러면 삼분의 이 엔 형태 중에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삼분의 이, 삼분의 사, 삼분의 육, 삼분의 팔, 삼분의 십, 삼분의 십이까지겠네요. 그래서 모든 실수 a는 요거입니다. 합은 삼분의 이로 묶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육까지 하면 되겠네요. 삼분의 이 곱하기 이십일 해서 십사가 나오겠네요. 십사가 답입니다.